근데 마지막 재수 안 나갔으면은 저거 발라놨을 거 아니야.
게임은 이렇게 하는 거야. 리얼하게 졸렬하게. 하려면 게임을 잘해야지.
그건 맞지. 어디서 누구 우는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오른쪽에서 들리지 않나? 우는 소리.
아, 근데 거의 뭐 확정으로 센스 뜨던데요? 거의 뭐 고정으로.
한 번 뜨는 라인은 계속 뜨고 안 뜨는 라인은 아예 안 뜨고 아예.
게임 이상해. 아, 문제야 센즈가 이 죄수들이 살지를 못해요.
심지어 두 마리가 너무 한 마리보다 두 마리가 더 많이 나와.
아, 두 마리 그 버그 아니에요?
버그 맞아요. 버그 맞는데 안 고쳐져.
안 고쳐요? 안 고쳐지는 거야? 안 고치는 거야?
안 고치는 걸걸요?
내가 볼땐 그럴 것 같아. 안 고치는 게 맞아.
사람들도 재밌어 하니까.
당신 가드잖아요.
아까 봤어.
저 핵이에요, 핵. 뭐 오는데?
원래 임은?
센즈지 너! 너 센즈지?
아니야, 센스 맞는 거야.
아니네.
빨리 오백 보여. 재판 뭐 하자. 데리고 나갈래? 어떡할래?
멋있다.
으, 내 카드.
멋있다.
뒤에 뭐가 더 오는데 지금.
내 카드. 어, 뭐, 내, 오는데요, 또? 저 카드
센즈 보사요, 센즈?
성광 던졌어 너. 너 샌즈지?
뭐야? 너 센즈지?
심한 말을 그렇게 심한 말을.
죽여!
칠구 한다고 밑에 칠구 한다.
아, 실구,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칠구판이에요?
아니 땅콩 사고 한다고 아파요.
탈출합시다.
후원, 어이구. 너 샌즈지?
못생기고 보니까 센즈 맞네.
예?
에?
어.
생각해보니까 샌즈는 표정 변화 못하지 않나?
왜 그래? 죄수 한 명 어디 갔어?
못할걸요?
어, 맞다, 카드님들.
길 어디였더라?
에?
여기였나?
상 받았다면서요?
조용할 거야.
상 받았다면서요?
길 여기다.
카드님 상 받았다면서요?
뭐라고요?
상, 상은 뭔 상이요?
못생김으로 상 받았다면서요?
<laughs> 개빡치게 하네.
어, 죽는다, 죽는다.
아니 이게 이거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야 이거. 갑자기 초, 총에 갑자기 방아쇠가 갑자기.
아, 내 거 저거 먹으려 했는데. 아, 아무튼 가드님들 상 받았다면서요?
여기 게이트 여기 A 일로 가.
예, 여기더라.
가드님들 못생김 상 받았다면서요?
바다님들 내가 센스를
축하드립니다.
예, 한 명은 죽이면 안 돼요 그냥.
어떡하려고.
가드님은
어,
죽이자 그냥.
저기 한 명은 죽여도 되거든요. 한 명은 죽이면 안 될까요 쟤?
한, 한 명은 되긴 되는데.
아니, 상 받은 게 부끄러운 게 아니던데요, 선생님들.
아니, 가드님 맘대로 해. 원하면 풀어든 줄게.
상 받은 거 부끄러운 게 아닌데요.
아 근데 후원자여가지고 저거. <laughs>
예?
<laughs>
저 아니 아니 저 후원자를 여기 서버에 후원을 했다는 건 그만큼 잘한다는 거야. 내가 내가 상대해서 이길 수 없다는 그런 느낌.
뭔데?
아니야 해봐 할 수 있어. 도전해.
해볼까요?
저는 후원 안 했는데요.
야,
계속 총쏠
해봐 해봐.
학, 여기 학살 몇치 밴이에요?
테니까 일 대일 뛸래? 이거 학살 한 명까지 돼요.
아, 체포킬, 체포킬, 체포킬 몇치 밴이야?
한 명까지 공짜.
아니 체포를 풀고 죽이면 되지.
어, 어, 그건 좀 모르겠네.
한 일주일, 한 오십 명만 아니면 되거든요?
어, 한 명이, 아, 왔네.
왜 재수 안 나와요? 아드님?
아, 이 사람들 안 나가고 있어갖고 잠시만요.
재수 왜 안 나가? 아드님?
그니까 죄수 왜 안 와? 비계 잘 안 올라와요?
이 사람들 계속 왜, 뭐냐.
그냥 싸갈겨 명령 불용하면 비게이트에 누구, 누구 올라오는데 근데?
어, 한 명 나갔어요, 한 명 나갔어요. 어서 가, 어서 가, 어서 가, 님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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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왜 안 와, 우리? 야!
몰라요. 노가리 까고 있는데 저기서?
아니, 탈출을 쳐 하라고!
한 마리는 나갔어 일단. 저게 저게 뭐냐?
엠티비 탈출 안 시켜요?
아니, 이 사람 집에 안 나가고, 아, 진짜 쏠까?
야, 쏴, 쏴! 안, 나, 안 나가면 쏴, 안 나가면.
명령 불용하면 싸지가 합법이에요. 저거 왜 자동차 불빛이 보이냐? 아, 이미 헬기까지 왔네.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eleven, designated Foxtrot thirteen, has entered the facility.
얘 왜 다 이쪽으로 안 오고 다 탈출구역 가냐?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 T F
쟤네 왜 안 나가요?
네, 죄송 한 명이 뻐겨가지고요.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죽었어요?
Awaiting recontainment of
아니요, 탈출했어요.
아, 죽이지.
four S C P subjects.
그게 접니다.
이분은 아이씨.
어, 저 그거 주세요.
내가 말했잖아 저거 뭐 저 저 저 가드 욕한 놈은 죽여야 안 된다니까.
네, 지원이 올 줄은. 어, 솔직히 총 맞은 거 맞잖아요, 못생김으로.
아, 이 탈모도 저희가 머리가 쓴 게 고작 가발이라고 해도
못생긴 건 맞아.
못생긴 건 맞아요, 뭐냐?
아, 못생긴 건 맞아.
아, 대체 뭐예요?
이에서 가드에 가끔 저거 흰머리가 흰머리가 많이 나는 가드가 있구나.
모르시는 분들 뭔지 아시는 분?
저런.
에스씨피 뭐 있어요, 그거? 방금 들어왔는데.
칠구 있다던데요.
몰라요.
칠구사구 땅콩이라던데요.
뭐야 이거 해제가 그게 돼요?
뭐야 이거?
뭐 해제가 그렇게 하고 있냐 지금? 씨,
저런. 설마 앞에 뭐가 있겠어요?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아, 나 근데 이렇게 불안하냐. 나 또 이번에도 가드템물만 살다가 죽을 것 같은데? 특수무기다. 여기 특수무기 있어요. 사고방 근처에 특수무기 하나 있습니다.
뭐예요, 뭐예요? 어, 뭐야?
사랑의 사고.
아무리 그래도 분할 쏘면 빨리.
하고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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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오, 뭐 저거 뭐 저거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좀만 빼, 좀만 빼.
님들 자꾸 죽어요.
나 문다 나 그 지켰다.
핵방에 사그 땅콩 다 있습니다.
아, 장뒤에 총 총알 올리는데.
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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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야, 이거 구조가 너무 안 돼. 스트레칭, 스트레칭? 우리 엠티에프 왜 이렇게 없는 거 같지?
아, 총알 다 써. 총알 다 썼는다.
뺍시다, 뺍시다, 뺍시다.
Attention, security personnel. Chaos insurgency spotted at Gate A.
어서 체크포인트 진입했다.
반대쪽 셰프 왔어요, 값은?
체포 소개다 일, 이 지방 쪽. 아, 가드님이구나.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일로 쭉 왔나 본데 왼쪽으로 가고.
없는데? 반대쪽 셰프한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우리 카스 잡으면 안 돼요, 지금. 센지 없지.
어, 나 잠깐만. 어우, 어떡하냐. <laughs>
왜요?
급해.
싸고 와, 싸고 와.
야, 야, 이 판은 아예 큰 거야.
아, 아,
나 한 번 싸면 십 분.
싸지 말려.
아, 큰 거, 아, 큰 건 안 돼, 큰 건 안 돼.
<laughs>
나
아, 근데 이거 우리 카오스 잡으면 안 돼요. 이거 카오스가, 아, 뭐, 한 마리라도 잡아줘야 되는데, 사고 아니면 땅콩이.
일로 가면 안 돼. 카오스 다 일로 갔어.
어, 잠깐만.
아, 이게. 괜찮아요?
<laughs> 아, 야, 더럽긴 한데 이게. 아, 어, 전판에 그냥 싸고 왔어. 나, 씨, 미치겠네, 이거. <laughs> 아, 야, 괜찮아. 지금 고비 넘겼어.
그, 그 기적이.
어?
어?
옆에인데? 뒤다.
내가 잡을게요.
한 마리가 아닌데? 전부 다 컷, 전부 다 컷.
어, 리볼버 탄약을 맛있겠네.
아, 탄약, 아, 리볼버 탄약이구나.
얼.
Shotgun 없네?
아, shotgun 여기 있다.
얘기해서 와야겠다.
레벨.
아, 나 아직도 가드 조끼야. 아, 발소리.
또 있네.
야, 우리 여기 기다려봐. 우리 레일건 있어, 레일건 있어. 싸우지 마. 아니야. 아,
아, 싸우기 싫은데, 아, 그냥 죽이고 싶어. 아, 잡으면 안 되는데, <laughs> 계속 보이잖아.
아,
어, 정당 방해야, 정당 방해. 이거
얘네가 여기, 얘네가 여기 다니는 게 문제죠 뭐.
아씨, 아니 이렇게 되면 어떻게 싸우는 거야?
Security alert.
말이 되냐?
레일건으로, 레일건으로 저거나 잡자, 그냥. <laughs> 레일건으로 이거나 잡자.
Proceed activity detected.
오케이.
Security personnel proceed with standard protocols.
할만해, 할만해. 있죠? 타이밍 알려드릴게요.
아, 에이비, 에이비 올라가자마자 바로 키면 돼.
우리 카우 잡아줄게. 오지 마봐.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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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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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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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릴게, 올릴게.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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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좌클릭.
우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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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클릭 하다가.
어, 왔다.
에이, 근데 문제는 얘네 이걸 알았다는 거야.
어디엔 아무나 해봐요.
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나 heal pack이 없어. 이거 아무나 해봐.
이거 바닥 일 태 버려놨어, 먹어봐.
down and ready for decontamination. The removal of organic substances as well.
어, 안 먹어져.
잡았어. 한 마리, 한 마리.
반대 근데 왔는데.
이거 빵 모자 우리 여기서 막자. 제 얘기 들어. 뒤 좀 봐줄래요, 한 명이?
오케이.
얘 자칼로 지지게 마.
이거 내가 올릴게요.
혹시 내가 킬게요.
어허.
오우, 야, 죽을 뻔, 죽을 뻔, 죽을 뻔. 잠깐만.
한번 더 올릴게요. 아, 왔다, 왔다. 비계, 비계, 비계.
나는 뭐 먹어요.
Let's go, let's go.
야, 뒤에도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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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 nice shot.
아니, 치고 내는 거예요, 치고. 아니, 치고 내렸다니까.
아, 한 대 맞췄는데.
<laughs> 엘베트 엘베트를 생각하고 있는데 저 이거 때문에 이 십일 퍼센트 남았는데 근데 이거?
아, 많이 화가 났는데?
야, 앞 뛰어 막아야 되네. 이게 정신 나가겠네. 아씨,
아, 머리 아파요.
나 지금 난 엉덩이가 아파요. <laughs> 빠지려고? 이거 위에 또 카오스 있어. 나 저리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우리 여기로 지상을 갈까?
지상에 근데 비게이트에 카오스 있어.
아, 근데 지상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얘 이거 십일 퍼센트예요 참고로. 될 것 같아.
어? 오.
Nine-tailed Fox Backup Unit designated Sierra fifteen has entered the facility.
위험하면 비게이트에 저, 저기 있을 수 있겠다. 대기하고 있 그 카오스. 내가 와가지고.
Containment of three S C P subjects.
아, 안 단다 거의.
피 없는 것 같은데?
팔 퍼센트.
아,
도망간 것 같아. 도와서 가면 가능할지도?
빼자, 버리자.
거의, 거의.
어, 격추 가능할 것 같은데? 아, 안 된다, 안 된다. 앞에. 일로 있어라.
안다, 안다.
아이씨. 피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퍼센트. 아, 이렇게 오에스 하나 남는 거야, 씨.
열심히 하시잖아, 우리.
봐요. 어디가? 우리 에이엘비 아래.
에이엘 말이에요?
에이엘비 위에 저거 카오스 뭐야?
저희 토큰 있어요?
공오파이브 지금 우리알 보는데?
토큰? 토큰 있어?
저희 그 코인 좀만 모으면 되거든요.
저희 토큰 없지 않아요?
다섯 코인만 모으면 돼요.
예, 저희 십만 모으면 돼요.
카오스 다 달았으면은 이제
십. 열 개 모으면 되긴 한데.
열 개면은 하나 잡아야겠는데.
아니, 근데 자동핵이 더 빠르게
네, 형님 믿겠습니다.
자동핵이 더 빨라요.
우리 빵모자 뭐 없어요, 그런 거? 없나?
너무 터져요.
자동핵 터지게 둬야 돼요. 자동핵이 더 빨라. 이거 열 개 못 채워요, 그 시간 안에.
아, 그럼 가지 말고 올라가자. 가지 말고 올라가자. 비게이트. 올라가자니까. 아, 죽기 직전인데, 까비. 아, 죽기 직전인데.
어, 우리 여기서 일로 와봐요.
백스 일곱 빠져서 한테.
엠티에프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와봐. 아, 몰라, 무시.
아, 쟤도 화장실 갔나봐.
By order of O five Command.
완 데드맨이다. 아.
Dead Man Sequence activated.
이거 가우스 그러면 라인이 없는 거잖아요, 위에. 할만한 것 같아.
Emergency detonation sequence engaged.
앞에?
일단 빨리, 일단 빨리, 일단 빨리, 빨리.
Fully detonate.
방탄 뭐, 님 방탄 뭐.
Minus seconds.
어디 있어요? 탈출구 봐야 돼요. 온다. 엠티피인 것 같은데?
총알, 총알 일단 최대한 빼놨어. 총알 일단 빼놨어. 최대한 뺄 수 있는 거. 루치가 세자고. 아, 이거 파츠가 마음에 안 드네.
아, 근데 엠티피 지상 와야 되는데, 이러면?
안 와, 얘네 왜 다 진입한 거야. 아, 저거 어떡하나.
온다.
여기 오는 거 아니겠죠, 얘들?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에, 안 올걸요? 나 안 올라왔어요.
혹시나 빠지지 마. 야, 위에 로지칸 이거 farming해, 좀 빨리 farming해.
올라와 올라와. 야, 하나 남았다, 하나만. 하나 남았다, 하나만.
아, 레일건 있었네. 아, 못 봤다, 저거.
S C P zero seven nine successfully terminated by Alpha Warhead.
양고기 귀엽다.
아이고.
S C P zero seven three contained successfully. Containment Unit Foxtrot thirteen.
아유, 지지.
뭐야, 끝났어, 뭐야.
지지.
Nice, nice.
발람했습니다.
내 carry 뭐.
아버지, 제가 발람해라 했습니다.
zero four nine contained successfully. Containment.